양정여고 이 학년 에반, 인반, 의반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이천십팔 년 구월 모의고사 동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부터 한번 보시면요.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가 빠르게 읽고 해석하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When you enter a store, what do you see? 당신이 가게에 들어가게 되면 당신은 무엇을 보게 됩니까? It is quite likely that you'll see many options and choices. It is likely that 이러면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 이런 말이고요. Likely라는 형용사가 얘가 형용사예요. 그래서 뭐뭐 할 것 같은, 뭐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 뭐 이런 말이죠. 근데 앞에 이제 quite라는 부사가 붙어 있으니까 상당히, 매우 이럴 것 같습니다. You'll see many options and choices. 당신이 많은 옵션과 choice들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경우가 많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딱 보니까 아, 이 글은 옵션과 choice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It doesn't matter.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요? Whether you want to buy tea. 여기서 whether는 뭐뭐이든 뭐뭐이든 뭐 이런 거죠. 당신이 차를 사고 싶어 하든 아니면 커피를 사고 싶어 하든 뭐 청바지를 사고 싶어 하든 아니면 폰을 사고 싶어 하든 그런 것은 doesn't matter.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뭘 사든. 이 모든 상황에서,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상황들이라는 거는 뭐 내가 차를 사러 가든 커피, 진, 폰 뭐 이 모든 상황에서 we are basically flooded with options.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떠냐면 be flooded with options 하고 있습니다. flood는 명사로는 홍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be flooded with 이렇게 이제 동사구 형태로 쓰이면 어떤 게 홍수처럼 막 밀려드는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냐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뭐뭐로 넘쳐나고 있다. 근데 뭘로 넘쳐나냐면 options, 선택지로 넘쳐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선택이냐면 from which we can choose, 그것들로부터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지금 어, 관계대명사 앞에 from이 붙는 거 요거 좀 주의하셔야 되겠죠.
어, 우리가 그 선택지들, 옵션들로부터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영어로 이걸 표현하면 choose from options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Choose options가 아니라 choose from options니까 이 관계대명사 앞에도 이렇게 from이 붙는 겁니다. 이거 좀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들로 넘쳐난다 이겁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든 간에 차를 사든 커피를 사든 청바지를 사든 폰을 사든. 근데 what will happen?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If we ask someone, 만약 우리가 누군가에게 물어본다면 뭐를 물어봅니까? Whether online or offline, 온라인으로든 오프라인으로든 우리가 뭘 물어보냐면 if he or she prefers having more alternatives or less, 더 많은 alternatives를 갖는 걸 좋아하는지 아니면 더 적은 더 적은 뭐요? 뒤에 생략된 게 있죠? alternatives가 생략된 거겠죠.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더 많은 alternative를 갖는 게 좋은지 아니면 더 적은 alternatives를 갖는 게 좋은지. 우리 alternatives란 건 이런 거죠. 내가 핸드폰을 사러 갔는데 아이폰 사야지 이러고 갔는데 갔더니 어 갤럭시도 있고 엘지에서 나온 어떤 전화기도 있고 또 요새 핸드폰이 뭐가 있나요? 뭐 아이폰 중에서도 뭐 예를 들면 아이폰 에잇이 있고 아이폰 뭐 텐에스가 있고 텐에스 맥스가 있고. 그래서 alternatives란 건 이렇게 여러 개의 대안들 이런 것들을 alternatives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alternatives가 많은 게 좋으냐 아니면 더 적은 게 좋으냐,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사람들이 뭘 더 선호하는지를 물어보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좋으세요? 물건 사러 갔는데 라면을 사러 마트에 갔는데 라면이 여러 종류가 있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한두 종류만 있는 게 좋습니까? The majority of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뭐라고요? That they prefer having more alternatives. 뭐를 더 좋아하는 거예요? Having more alternatives니까 더 많은 선택지가 있는 거, 이런 걸 좋아할 거다라고 얘기를 할 거다 이거죠. This finding is interesting. 이러한 발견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왜냐하면 as science suggests, 과학이 제시하는 바에 따르면, 그러니까 과학적인 어떤 연구 결과 이런 거에 따르면 the more options we have, the harder our decision-making process will be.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이러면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은 옵션들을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the harder our decision making process will be, 우리의 의사 결정 과정이 더 쉬운 거예요? 더 어려운 거예요? 더 어렵다. 뭐에 따르면? 과학에 따르면 그렇다 이겁니다. 과학적으로 이런 연구를 해보니까 선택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선택하기 쉬운 게 아니라 사실은 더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발견은 좀 흥미롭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발견이란 건 아까 얘기했던 사람들이 어, 나는 더 많은 alternative를 갖는 게 좋아 라고 얘기한 이 발견이 조금 흥미롭다 이겁니다. 사람들은 더 많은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과학적인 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옵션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의사결정이 더 어렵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the thing is that, 중요한 건 뭐냐면 when the amount of options, 이러한 어떤 선택지의 양이 exceeds a certain level, 어떤 특정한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요. exceed란 건 뭔가를 초과하는 거죠. 초과하다. 이런 선택지의 양이 어떤 특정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 우리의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은 will start to suffer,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런 얘기니까 선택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선택하기가 어려워진다 이거죠. 옵션의 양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의사결정은 사실 어렵다. 이게 중요한 점이다. 중요한 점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게 아마 이 글의 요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선택의 폭이 넓어질수록 의사결정은 더 어려워진다. 사람들은 흔히 선택의 폭이 더 많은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러면 그럴수록 의사결정은 더 어려워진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우리 문법적으로 주의해야 될 부분은 아까 얘기했던 여기 어, from which 이, 이런 거는 이제 어법 문제로 되게 좋겠죠. 그 다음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뭐 이런 구문들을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